반갑습니다. 퍼포먼스 연출단 M입니다. 이번에는 개회식 개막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실 자료는 당사의 행사 경험과 여러 정보들을 종합하여 제작하였으므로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길 바라며 행사 취지와 목적에 맞게 변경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영상을 보시면 크게 행사 목적과 기대 효과, 사전 점검 사항, 식순 및 프로그램, 사후 점검 사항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적과 기대 효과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그에 맞는 행사를 구성하여야 합니다. 행사 사전 점검 사항에는 행사 일정과 행사 규모에 맞는 장소를 섭외하여야 하며 날씨의 영향이 많은 행사는 실내로 섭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내빈 및 참석하시는 분들의 초청과 행사 운영 계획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서 행정기관이나 관할 소방서 및 경찰서, 유관기관 등 협조를 구해야 합니다. 식순 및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식순은 사전 준비, 식전 행사, 공식 행사, 폐회 및 기념 촬영으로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일반적인 행사에 대한 식순이므로 추가, 삭제, 변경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사전 준비는 행사 전에 안전상의 문제는 없는지, 각종 장비, 물자, 인력 등이 준비가 다 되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식전 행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안내, 리셉션, 식전 공연이 있습니다. 공식 행사는 선수 입장, 국민의례, 내빈 소개, 개회선언, 개회사, 축사, 선수 심판 선서, 선수 퇴장이 있습니다. 행사 마지막으로 축하 공연, 폐회 선언이 이루어집니다. 사후 점검 사항으로는 행사장 사용시설이 파손은 있는지, 분실될 물건은 없는지 확인해야 되고 정리 및 청소가 필요합니다. 이상 개회식, 개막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위 자료는 저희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준비한 자료이기 때문에 행사 취지와 목적에 맞게 변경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행사에 대한 더 많은 자료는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에 있으니 퍼포먼스 연출단 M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성공적인 행사 개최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